야, 그렇죠. 팔십 년대 오락실 느낌으로 한번 나중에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 할 게임은 자, 더 킹 오브 파이터즈 구십오.
닭공맨 아재의 킹성비 느낌으로 힐 기읒.
아주 좋아요. 자, 자, 더 킹 오브 파이터즈, 자, 싸움의 왕 구십오. 전에 구십사 했었는데, 자, 구십오를 한번 또 왕을 한번 먹어보죠. 자, 왕 먹기 위해선, 자, 이렇게, 이렇게, 자, 이렇게 가야 돼요. 그러면 친겐사이 아저씨 고르고, 자, 이오리 이 번에 삼 번은 자, 국민 캐릭 쿄를 합시다.
레벨 사인데 개별 셀렉이요.
어, 좋아요. 아하.
실망이에요 우요.
이게 레벨 사처럼 보이겠지만 레벨 팔 같은 레벨 사예요. 그래가지고 개별 select을 해줘야 됩니다. 어우, 유달산야.
이 인분 같은 일 인분 같은 소리.
아, 그렇죠. 이 인분 같은 일 인분. 어. 안돼. 어. 아. 아니, 필살기 썼다고요. 맞아줘. 맞아줘.
아 급동.
아. 맞아줘, 거제.
잠시 실례.
아, 알겠습니다. 자, 시원하게, 시원하게 확 섞고 오세요.
겐사이 할뱅 신성비는 구십육 대 아니겠습니까 힐 기읒.
이 친겐사이 아저씨는, 이 할아버지는 이제 구십육에서 엄청난 캐사기가 됩니다. 부자! 어, 좋아. 역시 우리 친겐사이 할아버지가 술필살기를 맞기만 하면 데미지가 장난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이 번으로 가죠. 이월엔 딴 거 필요 없어요. 앉아 약발 맞으면 흡흡해요. 어, 어, 이거. 오스, 오스. <laughs> 오스. <laughs> 아야야. 오스. 어, 이런 사스키. 아, 맞죠. 크. 앉아 약발 히트 확인하는 거 보고 흡흡허. 아직 반응 속도가 살아있어요.
히가시 너무 봐주네 힐키엣.
이 조이가시가 또, 아,
스크류 어퍼를 한 번도 안 써 힐키엣.
오스, 어, 어, 아니, 어, 어, 이런. 아, 앤디가 자비가 없네. 오케이, 알았어. 예, 친겐사이 할아버지. 아, 아니, 어, 나이스. 오케이. 아, 아, 어, 아, 안 맞네. 아, 오케이. <laughs> 자, 테리 나와. 테리 이 자식. 이 할아버지가 참교육을 시켜주겠어. 오케이. 나이스. 한 번 더. 그렇지. 역시 구십오 필살기 중에 거의 뭐 탑급은
갓댐 달달.
친겐사이 이거 필살기가, 이 할아버지 필살기가 구십오에서는 엄청 가뎀이 쏠쏠해요. 차라리 맞는 게 더 적게 날지도 몰라요. 가단 순간 어허 어허 안돼. 어, 아이 띠비야. 어, 한 대 맞으면 골로 간다.
조인이야.
아, 오케이.
요즘 임금 체불한 그곳.
앗, 그곳, 앗. 위니야. 어, 나이스. 아, 오씨. 오, 오케이.
아, 친할아버지 활약이 남다른데? 오케이. 와, 뛸 줄 알았어. 아, 어, 와, 씨. <laughs> 데미지 봐. 이야, 잘했다. 이 정도면 뭐 밥값 충분히 다 했지. 아, 마무리 흡흡허.
이럴 거면 중국팀을 골라 써야 히읗히읗.
이걸 중국팀 골라서도 친 할아버지가 이게 하드 캐리를, 하드 캐리 해주니까 충분히 가능해요. 아, 큐가 한 번도 안 나왔는데. 자, 큐는 일단은 자, 병풍으로 계속 세워놓겠습니다. 어, 너 큐 계속 아, 나오지 마. 예, 큐 왕따설. 어, 이건
푹 쉬는 푹.
어허. 자, 큐 없어도 돼요.
이것이 버스다.
이 친겐사이 버스를 한번 탄 순간, 자, 아늑한. 와, 제대로 넣었다. 안 돼! 아, 오, 나이스. 자, 최번개, 오케이. 제대로 들어왔죠? 오, <laughs> 안 돼. 와, 이게 안 맞아. 와, 씨. 아니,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필살기를 안 맞네. 저걸 안 맞네.
막아도 맞아도 너무 까이는 필.
오스. 오. 오스. <laughs> 오케이. 이제 둘 중 하나를 택하자면 차라리 맞는 게 훨씬 나을지도 몰라요. 이게 회피가, 회피 못해가지고 가다한 순간 엄청 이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옵니다. 오스. 오스. 오케이. 어릴 때 이거 많이 쓰다가 이 형들한테 체어샷 <laughs> 맞을 뻔했는데, 저 백합 꺾기 저거 역가드 저거 형들이 못 막아가지고 아주 열받았던 기억이 나네요. 오라 오라 오라? 아, 아니, 아, 와, 씨. <laughs> 야, 씨, 데미지 뭐야, 저거. <laughs>
날먹필 키키윽.
제가 회를 좋아해가지고 이런 날먹 기술을 아주 좋아합니다.
레벨 사는 깨지 못한다 디귿디귿.
자, 좋아요. 오케이. 어. 어. 아니. 올라봐. 어허. 아니, 씨. 눌러봐. 어! <laughs> 와, 저도 필살기 대놓고 쓰네. 와, 씨. 도발이란 도발 다 하고. 너 안 되겠다. 오, 아. 오케이. 오스. 어. 오케이. 역시 역사적으로 흡흡퍼 오스는 컴퓨터를 깨기에 있어서 아주 최고의 기술이에요.
찍기에 다운 판정 없는 거 처음 알았음 디귿디귿.
오, 오스. 아, 오, 아이, 아, 나이스. 오스. <laughs> 오스. 오, 오스. 오스. <laughs> 아, 킹 오브 아주 쉽다. 너무 쉽네. 아, 진짜 큐 안 나오는 거 아니야, 이거?
표는 계속 쉰다 푹 쉰다.
자, 큐 세 개 여행 갔답니다. <laughs> 푹 쉬네요, 푹 쉬어. 이거 진짜 로얄로도 되는 것 같은 로얄로도. 어, 공주학기 오랜만에 본데. 어, 어허. 아니, 아, 필살기. 아하. 이거 잘하면 이 판에서 큐 나오겠는데, 이거. 어, 어. 오케이. 오, 나이스. 그렇지.
야, 에너지 봐. <laughs> 오케이. 와, 씨, 야, 데미지 봐. 야, 기술 한 대 맞았는데 에너지 반이 달았어요. 아, 유에프. 오케이, 밑다리 확인하고. 어, 좋아. 와, 데미지 봐. <laughs> 장난 아니네. 자, 이번에도 큐는, 자, <laughs> 큐 안 나왔어. 자, 좋아, 좋아. 아, 이번 판 어려운데. 오케이. 와, 야, 뭐야. 아니, 가드 캔슬 한다고? 컴퓨터가? 컴퓨터 가, 가캔. 와, 씨. 컴퓨터 가캔하는 거 처음 봤네. 오케이. 와, <laughs> 데미지 진짜. 내가 써도 미안해 죽겠네. 오케이. 어, 술병. <laughs> 네네. 오케이. 아, 나이스. <laughs> 자, 이오리오 걸리나, 이거? 어, 나이스. 제대로 네 방 다 맞았네. 오케이. 자, 술 먹이고. 어, 한 번 더. <laughs> 먹어. 야, 깔끔하다. 자, 끝까지 큐 안 나오게 한번 노력해볼게요. 이왕 이렇게 된 거, 큐 그냥 안 나오게끔 하자. 오, 나이스. 아, 많이 때렸어.
아, 씨. 나락을 써? 야, 두 대. 어, 좋아. 자, 다이아몬드 이거 술 이거 걸리는데. 오케이. <laughs> 어, 그렇지. 자, 벌써 두 명 처치하고. 자, 베니마루까지. 어, 나이스. 한 번 더. 아, 아야야. 야, 너 일로 와. 그렇지. <laughs> 아, 이렇게 쓸 수가 있나. 자, 결국 사이슈까지 만난 데 있어서, 자, 큐는 단 한 번도 안 나왔어요. 자, 버스 제대로 탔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죠. 아마 막판에서 큐가 진가를 발휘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오! 안돼! 아, 아, 아. 아, 이건 좀 이제 힘든데. 아, 나이스. 자, 가드 유지를 하면은, 자, 공격을 못하죠. <laughs> 오케이. 자, 가드 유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이 생각을 못했네. 자, 사이쇼를 쉽게 이기는 방법. 자, 가드 유지를 하면 끝납니다. 이렇게. 자, 팔이 좀 아픈 대신 내 에너지를 아낄 수 있어요. 아, 네. 아, 이런. 어, 아. 푸푸팟. 오케이.
오! 좋았어. 자, 일단 샤, 사이슈 이제 일단 컷하고, 자, 루갈 불러냅니다. 근데 이오리로 깨기가 힘든데. 자, 일단 가죠. 흐프퍼 잘못하면 제노사이드 커터 맞으니까 정말 조심해야 돼요. 아, 아, <laughs> 이거 봐. 아하, 까비. 자, 드디어 첫 등장. 자, 큐어가 첫 등장했어요. 근데 <laughs> 보스야. 어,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 아하. <laughs> 자, 이렇게 큐어가 첫 등장하자마자 퍼펙트로 마무리하면서, 자, 이 게임 엔딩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루갈이 자폭하면서, 자, 노멀 엔딩은 이렇게 되고요. 이제 각 팀별로 엔딩 보려면 이렇게 edit, edit select 하는 게 아니고 team select을 해가지고 엔딩을 봐야 돼요. 자, 그래서 자, 구십오는 자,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